자, 이제 2022학년도 수능기출 12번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는 처음부터 접근만 좀 잘해준다면 충분히 문제를 풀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자, 먼저 문제 한번 볼게. 얘는 제일 먼저 첫 번째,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인 함수 fx가 주어져 있는데 모든 실수 x에서 얘네들을 만족하는구나. 자, 기본적으로 요 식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겠죠. 는 0! 뭐가 된다? 바로 기본적으로 얘는 지금 딱 보니까 방정식의 형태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돼. 자, 그럼 봐. 방정식의 가장 기본적인 풀이 방법은 뭐가 되는지부터 살펴봐야 돼. 인수분해가 되는지부터 살펴나가면서 문제를 풀 거고요. 동시에 항이 전체적으로 몇 개 있다? 4개 있지. 그러면 그래, 인수분해 쓸 때 뭘 쓴다? 짝짓기. 자, 두 개, 두 개 짝을 지을 수도 있고 세 개, 한 개 짝을 지을 수도 있는데, 만약에 두 개, 두 개 짝을 짓게 되면 공통인수가 태어날 수 있도록 문제를 풀어야 되고요. 세 개, 한 개 짝을 짓게 되면 완전 제곱식이 만들어질 수 있도록 인수분해를 한다는 얘기야. 1학년 때 수없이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가만히 보니까 인수분해 되지 않을까? 뭔가 공통인수들이 많아 보여. 그러면 앞에 있는 두 개는 내가 지금 뭘로 묶어낼 수 있다? fx의 제곱으로 묶어낼 수 있을 것 같고, 뒤에 있는 새끼는 x제곱으로 묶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먼저 fx의 제곱으로 앞에 있는 두 개를 묶어주면 fx에다가 마이너스 1 달아줍니다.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x제곱으로 묶어내니까 x제곱 될 거고, 얘는 뭐가 될 거다? fx에다가 마이너스 1는 0. 딱 보니까 공통인수가 생기잖아. 그럼 끝난 거야. 어차피 방정식의 기본적인 해법은 뭐다? 인수분해다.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살펴본다. 그러면 요 놈을 가지고요. Fx에다가 마이너스 1이 있고, 자, 그 다음 요 놈은 fx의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x제곱이 있으니까 다시 한 번 더 인수분해 합차 공식을 써야 되겠구나. 그러면 우리가 마지막 처리해보자. 얘는요, fx에다가 마이너스 1 있고요. 자, 그 다음 요 놈은 fx에다가 플러스 x가 있고 동시에 fx에다가 마이너스 x가 있고 요 놈이 지금 0이 된다. 근을 구할 수 있는 여지를 만들어 둔 거지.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요 식에서 근을 구하면서 문제를 풀어주는 거야. 몇 가지가 나오지? 세 가지가 나오네. 세 가지. 자, 먼저 첫 번째 fx는 누가 될 수도 있고요. Fx는 1이 될 수도 있고요. 또는 두 번째로 fx는 뭐가 될 수도 있고요. 마이너스 x도 될 수 있고요. 또는 세 번째 fx는 뭐가 될 수도 있다? X가 될 수 있다. 그러면 fx라는 것은 여기 만들어져 있는 세 개의 함수 중에서 세 개 다 써도 되고 두 개를 써도 되고 하나를 써도 돼. 그러면 여기서 내가 지금 이제 조합을 통해서 뭘 만들어낸다? Fx를 만들어낼 건데 주어져 있는 제한 조건이 하나 더 있습니다. 뭐가 눈에 보인다? 최대값은 1이고요. 최소값은 0이래. 그러면 요놈 세 개를 다 그려놓고 필요 없는 새끼들을 지우자고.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래야지만 문제가 쉬워질 거야. 자, 그럼 해볼게. 제일 먼저 첫 번째, 우리가 지금 이제 해야 될 일은 그래프 세 개를 다 그려나가면서 필요 없는 새끼가 누군지, 필요 없는 부분이 누군지 그걸 찾아내는 거야. 어차피 최대값은 1이고 최소값은 0이라고 결정나 있으니. 그러면 여기를 x축이라고 두고 여기를 y축이라고 두자. 괜찮지까지? 자, 먼저 fx가 지금 이제 뭐가 될 수 있다? 1이 될 수 있으니까 1을 쓱 하고 그으세요. 아, 쭉 그려. 괜찮아, 괜찮아. 우리가 다 그려놓고 난 다음에 지우는 게 훨씬 편합니다. 괜찮죠? 자, 그 다음 y는 마이너스 x를 그려야 되니까 요놈도 그릴게요. 아, 이렇게 생겼겠구나. y는 마이너스 x. 이렇게 쓱 그려. 괜찮아, 괜찮아. 자, 그 다음 또 우리가 한번 그려봅시다. 얘가 지금 누구다? y는 마이너스 x 그렸어. 이제 y는 x를 그려야지. 자, 얘도 있는 그대로 쭉 그리세요. 요렇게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얘가 지금 누가 될 거다? y는 x가 될 거다. 자, 그런데 최대값은 뭐가 나와야 돼? 1 나와야 돼. 최대값은 무조건 1입니다. 1보다 커지는 새끼는 없어져야 돼. 그러면 여기에 있는 요 부분은 날려야지. 그렇구나. 그 다음 여기에 있는 요 부분도 날려야지. 그렇구나. 자, 그 다음 동시에 최소값은 0이니까 요 점은 반드시 지나가야 돼. 연속이 되면서요. 동시에 0보다 작아지는 요 부분도 날려야 되고 여기에 있는 요 부분도 전부 다 날려줘야 되는구나. 그러면 얘네들을 지우자. 필요 없는 놈들은 전부 다 지우겠습니다. 아, 그래. 최소값은 0이니까 여기 있는 놈들은 다 필요가 없는 새끼들이야. 그 다음 최대값도 1이니까 우리가 1 넘어가는 놈도 다 필요가 없어. 이거 다 지웁니다. 괜찮지까지? 그래. 그려놓고 난 다음에 지우는 게 훨씬 편할 거다. 그럼 잘 봐. 내가 지금 그림에서 요놈만 딱 남았는데 이제 연속함수를 만들면서 문제를 풀어줘야 되지. 그럼 교점들을 봐야지. 그러면 내가 지금 이제 연속함수를 만들면서 내가 그래프를 그려야 되는데 어떻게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다? 아, 이렇게 그리면 되지 않을까? 우리가 지금 문제를 봐봐. 요렇게 1 쭉 그리다가 0은 가야 되니까 요렇게 가서 0 찍고요. 다시 한 번 더 올라갔다가 1로 갔다가 그 다음에 요렇게 슬쩍 그려주게 되면 얘가 바로 누가 되겠구나. Fx의 그래프가 될 거고 필요 없는 놈들을 내가 지금 이제 지워보니 요 놈도 필요 없으니까 쭉 지우자. 이렇게 되면 fx 그래프가 완성이 되면서 실수 전체에서 연속도 되고 얘네들을 전부 다 쓴 거 맞지? 괜찮네. 이제 문제를 봐봐. 자, 교점들을 한번 구해봅시다. 여기 있는 교점 자체가 누가 된다? 얘는 지금 마이너스 1이고요. 그 다음 여기에 있는 교점은 뭐가 될 거다? 1이 되어주는 거 맞지? 괜찮네, 여기까지. 자, 그러면 문제 봐.
F의 마이너스 3분의 4. 얘는 어디쯤에 있다? 여기쯤에 지금 누가 있는 거야? 마이너스 3분의 4. 그럼 누가 나온다? 1이 나와주는 거 맞지? 그래, 요 값은 1이야. F의 0값은 여기가 어차피 0이니까 얘는 0이구나 이렇게 적어주면 될 것 같고 2분의 1이라는 새끼는 여기 딱 반땡 잘라가지고 여기에 누가 있겠구나? 2분의 1이면 함수값도 2분의 1이구나. 얘도 지금 이제 2분의 1 되어주는 거 맞죠? 이거 세 개를 전부 다 더해줄 거니까 정답은 2분의 3이구나. 이렇게 되면서 문제가 끝나. 자, 쉽게 쉽게 접근해주면 되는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면 이 문제가 한없이 어려워질 것 같고요. 내가 여기까지 잘 구해놨어. 근데 그래프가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으면 있는 그대로 전부 다 그려놓고 난 다음에 지우는 게 훨씬 편할 거야. 있는 전체에서 지우는 게 편하지 이거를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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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각해서 어떻게 그려질까 이렇게 고민하면 더 힘들어지니까 문제 풀이하는 요령으로 같이 알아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알겠죠?